예배가 얼마나 여러분 귀하냐면요. 하루는 다윗이 왕권을 딱 차지하고 태평성대를 이루던 그때에 갑자기 신하 중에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신하를 딱 부르더니 혹시 사울의 자손 중에 요나단의 후손이 있는지 살펴봐라. 한번 찾아봐라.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은 어떤 존재예요? 그리 좋은 관계는 아니에요. 왜요? 사울이 시기 질투 때문에 귀신이 틈타고 들어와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다윗이 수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해요. 블레셋 동네 가서는 장애인인 척 미친 척도 해야 했고, 그리 좋은 관계가 분명히 아니었어요. 근데 요나단과는 생명을 나누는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요나단이 혹시 후에 사울의 자손 중에 요나단의 아들이나 자녀들이 살펴봐라 했더니 그 시바가 다윗 왕이요, 저희가 살펴보니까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한 아이가 살아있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므비보셋도 그 사실을 다 알고 있겠어요? 모르고 있겠어요? 알고 있지. 할아버지가 무슨 짓을 했는지. 그래서 다윗 왕이 므비보셋 자기를 찾는다는 이야기를 탁 듣자 그럼 무슨 마음이 들었겠어요? 얼마나 무서웠겠어. 성경에 보니까 므비보셋이 다윗 왕 앞에 딱 섰을 때 두려워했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왕 앞에 섰으니까 얼마나 떨리고 두렵겠어요. 근데 우리 할아버지가 이 왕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 야, 내가 죽었구나. 근데 이 성경에서 참 특이한 건 므비보셋이 절름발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양쪽 다 절름발이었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누구에 관하여 기록된 책이죠? 예수 그리스도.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주님의 구원을, 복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거든요. 그 절름발이었던 므비보셋이 다윗 왕 앞에 올 수 있었던 것은 성경 그대로야. 아버지가 부르지 않고는 주 앞에 올 자가 없느니라. 다윗이 그 므비보셋을 다 부르며 하는 말이, 내가 요나단과의 언약을 생각해서 사울이 가지고 있던 모든 땅과 재산을 이제 내가 너한테 줄 거야. 갑자기 하루아침에 가난하고 양쪽 다리를 저는 절름발이가 하루아침에 신분이 상승했는데, 근데 그뿐만 아니고 므비보셋한테 이렇게 이야기해요. 모든 걸 너에게 다, 사울 왕이 갖고 있던 모든 걸 너에게 다 내가 회복시켜 줄 거야. 그리고 이제부터 너는 나의 식탁에서 나와 함께 평생 식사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리라. 여러분, 왕의 식탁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건 므비보셋처럼 절름발이였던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와 관계가 같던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일방적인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통해서 그분 앞에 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들을 이제 회복시켜 주시겠대. 그리고 이제는 왕의 식탁에 함께 앉아서 왕이 떼는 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를 특별히 선택하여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므비보셋이 저 천하디 천한 사람이었는데 원수가 된 관계에서 이제 아무도 오를 수 없는 다윗 왕의 식탁에 늘 마주하면서 앉아서 다윗 왕과 담소도 나누고 이제 다윗 왕이 떼는 떡을 함께 참여하는 완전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오늘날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아, 나! 여러분과 나. 그리고 그 왕의 식탁이 바로 예배입니다. 므비보셋처럼 하나님과 원수가 됐던 우리를 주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불러주셨어. 그러니 이제 그 왕의 식탁에 날마다 참여하는 특권을 주셨거든. 여러분, 그 주일 예배는요, 특권이에요. 너무 놀라운 왕이 우리에게 베푸신 특권이에요. 구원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참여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특권을 받은 사람이 이 왕의 식탁으로 걸어오는데 므비보셋이 걸어갈 수 없어서 신하들이 부추겨 줬겠지만 그 왕의 식탁에 처음 딱 식사하는 날 마음이 어땠을까? 감격이었을까? 절망이었을까? 감격. 여러분, 그 감격이 있으세요? 예배는 그와 같은 감격으로 드리는 거예요. 나 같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의 떡을 먹을 수 있는 이 영광스러운 식탁 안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 이런 감격으로 나오는 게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를 향한 그런 마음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먼저 회복돼야 여러분 삶이 회복되기 시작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영혼이 잘 돼야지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기를 사도 요한이 간구한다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중에 예배가 가장 귀한 만남이거든요. 여러분, 주일 예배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멋지게 회복되기를 바랍니다.